로드사이드 피크닉에서 디자인을 하는 조영수입니다. 제가 소개할 지금 주목해야 할 디자이너는 정혜윤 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정혜윤 디자이너를 소개할 수 있어 정말 정말 기쁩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현재 프리랜서 웹 디자이너이고 마크업 개발자, 활동가 뿐만 아니라 작가로 활동하며 작업과 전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과 작업의 경계를 넘나드는 정혜윤 디자이너는 직업인으로서 주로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 서비스에 필요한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정혜윤 디자이너가 작업한 화면들을 보시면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익숙한 기관들의 웹사이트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system integration, 줄여서 SI 프로젝트라고 부르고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런 프로젝트의 웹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SI 프로젝트는 어떤 과정으로 작업이 되고 있는지 간단하게나마 정혜윤 디자이너를 통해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기능 정의서와 기획 문서를 통해 개발의 스펙을 확인하고 브랜드나 회사의 아이덴티티에 맞는 컬러 컨셉을 선정한 후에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맞도록 마크업 구조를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웹 디자인에서도 특히 접근성 부분을 많이 생각하는데 이 마크업 언어가 컨텐츠의 의미와 또 화면의 구조와 맞도록 화면상에서 일어나는 행위는 쉽고 간단하게라는 원칙하에 고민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시각약자와 손기능장애, 중증장애인을 위한 접근성 지침에 따라 배경색과 컨텐츠의 색이 대비가 적합한지를 확인하고 색 약자가 식별 가능하도록 이런 색 인지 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고 감리를 통한 확인이 완료되면 이와 같은 웹 접근성 인증 마크를 받게 되고 이어서 디자인에 따라 markup, JavaScript, cross browsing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미지의 텍스트로 타이틀을 따로 달아서 시각약자가 컨텐츠를 탐색할 수 있도록 돕거나 크롬이나 익스플로러처럼 각기 다른 인터넷 환경에서 사용자가 문제없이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도록 처리하는 과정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직업으로 디자인을 하는 것 외에도 팀에서 프로젝트를 협업하며 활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FDSC 웹사이트 팀원으로 작년 8월 말부터 다른 팀원들과 함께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요. 정혜윤 디자이너가 맡은 역할은 디자인 의도에 따라 화면에 최대한 충실하게 레이아웃과 인터랙션을 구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부드럽고 인상적인 인터랙션 부분은 지금 fdsc.kr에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플랫폼에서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부분에 적응하고 습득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즐거웠던 작업이라고 합니다. 또한 정혜윤 디자이너는 널채움의 멤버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널채움은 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의 자발적인 모임입니다. <clears throat> 이곳에서는 디자이너, 리서처로 역할을 구분짓지 않고 여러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두고 그 해결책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널채움에서 정혜윤 디자이너가 팀 멤버들과 함께 협업한 작업들 중 최근의 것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연합뉴스라는 트위터 계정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연합뉴스의 이름과 로고를 패러디한 이 프로젝트는 연합뉴스가 2018년 성차별적 제목을 표기하지 않겠다라고 성명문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러한 제목과 썸네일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꼬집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많은 리트윗을 받은 트윗이라고 합니다. 널채움에서는 연합뉴스의 헤드라인에서 여성차별적인 발언 키워드를 자동으로 수집하고 팀 내에서 꼭지를 뽑아 트위터에 올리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연합뉴스에서 사용해온 성차별적이고 자극적인 이러한 썸네일 이미지들을 가지고 퍼포먼스를 펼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콜 21스트는 21대 국회의원들에게 강간죄 개정 여부를 묻는 프로젝트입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를 중심으로 널채움과 섀도우핀즈 그리고 200여 개의 강간죄 개정 연대가 함께 작업한 것인데요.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 프로젝트에서 버튼 한 개만을 강조한 인터페이스를 통해 최대한 간결하고 단순하게 화면을 구성하고자 했습니다. 후보자를 지명해서 버튼을 누르면 강간죄 개정에 찬성과 반대를 묻는 이메일이 자동으로 발송되고 그 이메일을 받은 후보자의 응답이 이 웹사이트에 기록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21대 국회 임기가 끝날 때까지 유지되어서 우리 유권자들이 이 문제를 예의주시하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두고 꾸준히 목소리를 내고 있는 정혜윤 디자이너는 활동가로서의 활동들뿐만 아니라 웹 기반으로 예술 작업을 하는 작가로도 활동하며 보다 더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정혜윤 디자이너가 작가로 데뷔한 작품인 구디 2번 출구는 정혜윤 디자이너와 그 어머니의 연대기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구로 디지털 단지는 과거에 구로 공단이 있었던 곳인데 정혜윤 디자이너의 어머니는 이곳 구로와 창신대 공장을 오가면서 결혼 자금을 마련하였고 그 후 30년이 지나 정혜윤 디자이너가 바로 이곳에서 웹 디자이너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곳에는 버튼을 달던 사람들이 지금은 버튼을 달고 있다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 말에서 출발하여 동시대 여성 개발자들의 인터뷰를 디지털 형태의 재봉에 담았습니다. 재봉틀을 작동시키면 국가와 산업계의 성차별적인 인식을 보여주는 이미지들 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여성 개발자들의 목소리가 텍스트로 수놓아집니다. 자신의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여성이 IT 업계에서 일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리서치를 통해 시각화한 이 작품은 정혜윤 디자이너의 웹사이트에서 전시 퍼포먼스 영상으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은 행동 강령을 준수하시오라는 전시 작품인데요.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 작품을 통해 중립기여라는 말이 정말 중립을 의미하는가라는 그 질문을 외부로 던져봅니다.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정보가 공유될 때 은연중에 커뮤니티 구성원이 남성일 것이라고 가정하는 분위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성 위주의 정보가 공유되거나 여성의 목소리가 묻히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런 과정에서 중립기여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차별에 눈 감는 사람들의 행동을 비틀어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해요. 화면 앞에 자리 잡은 중립기어는 사실 중립을 반박하는 기어입니다. 화면에 뜨는 랜덤한 발언들 중에 차별적 발언에 대해 이 기어로 저지할 수 있는 인터랙션 기능이 담겨 있습니다. 작년 청계천 세운상가에서 진행됐었던 Digital in Your Hands라는 전시의 소개 사이트이자 작품 판매를 위한 커머셜 사이트 작업을 정혜윤 디자이너가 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이 쿠키는 웹의 첫 화면에서 클릭을 해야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일종의 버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이미 내 손 안에 들어와 있는 디지털 기반의 예술이라는 기획으로 사이트를 작업하였다고 해요. 교환이라는 키워드에 주목해서 디지털 디바이스에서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일어나고 있는 정보의 교환, 즉 쿠키가 수집되고 있음을 위트 있게 쿠키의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 너머에서 일어나고 있는 흐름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디자인도 하였는데요. 방문자가 이 사이트를 들어가면 방문자의 접속 위치 정보나 사용 중인 브라우저, 그리고 기기의 정보 등이 나타나 이 사이트를 방문하는 동시에 본인의 정보가 교환되고 있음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정혜윤 디자이너는 곧 또 다른 작품을 전시를 통해 보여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웹을 기반으로 작업하며 자신만의 활동 맥락을 이어가고 있는 정혜윤 디자이너의 행보가 정말 기대됩니다. 더 많은 여성들과 함께 이 업계에서 계속해서 살아남고 싶다 말하는 정혜윤 디자이너는 지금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할 디자이너입니다. 감사합니다.